파이팅! 반갑습니다. Good morning.
명훈님이다.
이거
저
반갑지 않아요.
지면은
어젯밤에 명훈님 유튜브 보고 잤는데
Wow, nice. 이번에 유튜브 또 올라왔거든요.
오랜만에 오버워치 시작했습니다 했어.
아 나는 명훈님 버파랑 메이플을 좋아함.
<laughs> 메이플 재밌지.
제로 1위 아니?
맞습니다.
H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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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
이거 상대 동방불패 맛집인데 이거
명훈님 너무 친근하게 생기셔서 좋아.
지면은 머리 깎아라.
<laughs> 좋은 거구나.
오케이.
아, 좋은 거죠.
아, 그렇죠, 그렇죠.
이거 루시우 메르신 루시우 한 번만 루시우.
아, 왜 그러시나.
아, 루시오 이속 헤이 스피드. 메르시 speed please.
여기 일로 일로 다 일로 다 일로 다 일로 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디 어디 중앙 중앙 어디 어디 오케이 오케이.
일로 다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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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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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Spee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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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ange
Let's go, let's go, let's go! 화이팅!
아,
화이팅!
velocity. 오케이, 가자.
졸리야, 씨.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화이팅, 화이팅!
오케이 오케이.
불 날라오면 내가 튕겨줄게. Fireball 튕겼어 튕겼어 튕겼어. 라인 앞에 라인 앞에 피.
오, 공 많이 찬다.
야, 불기 있다, 불기 있다.
수비 사운드.
불기반.
라인 개피.
아니, 방벽 줄게.
라인 개피.
아니, 방벽 끝났어?
우! 라인 개피, 라인 개피 진짜. 우리 라인 달려, 우리 라인
야야야야야야야.
트레 역행 빠졌어, 트레.
달려. 트레. 오케이, 트레 캔 탔어.
트레 왜 역행 없어? 트레 역행 없어?
야, 갈궈줄게. 아, 트레 씨.
야, 너 죽어! 라인이 방벽 줬어. 뒤에 트레에서 나 부착!
형 살아봐, 형 살아봐. 나 간다.
트레 컷!
나이스.
나이스.
났어, 났어.
아, 이거 좀 아닌데 이거. <clears throat> 천천히 해봐 천천히.
아, 교환했는데, 이거.
아, 맥크리, 맥크리, 맥크리 졸라 아파. 날라와, 날라와, 날라와. 메신 살 수 있어?
아들 거점 먹힌다.
빼빼빼빼빼.
까비, 까비, 까비.
이거
맥크리 컷.
들어가는데 이거 바로 이거 우리 메르시 오면은 공버스 겐지 바로 간다.
아, 야, 반벽 줬다, 이 새끼.
명훈님 전 시즌
겐지님!
야, 꺼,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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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
보시면 알죠?
2353점이었는데
오, 나이스.
맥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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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크리.
플레가려면 몇 승 정도 해야 할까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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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명훈님 나와줄래? 내가 방벽 줄게.
아, 살았어, 살았어.
이거 조각 짤 조각 짤.
라인, 라인, 라인.
다시 먹어, 다시 먹어.
야, 메르시 메르시.
알겠어 알겠어.
몇 살, 몇 살?
에, 다 필, 다 필, 앞에 다 필. 날 갔냐?
다 필해, 다 필해, 다 필해.
아, 앞에 맥크리도 필이에요.
Nice nice nice.
이제 저 처리해
오케이.
명훈님,
겐지님.
라인 갖고.
방벽 줬어. 라인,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아, 자탄 있어, 자탄 있어, 자탄 90.
트레.
와, 나 다음 판에 아나 하고 싶다. 아나에서 명훈 뽕 주고 싶다.
자탄 석양.
안 돼, 안 돼, 안 돼. 야타가 더 좋아. 자탄 석양 간대요.
나 거점 지키고 있을 거야.
그래서 여기 있거든?
저 누구야? 저기 앞에 겐지야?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정면 정면 님들 정면 온다. 바로 가 이거.
정면, 정면 다 일단 바로 갈아주고. 넘어오는 거.
나 지금 자탄 92%거든? 채워야 돼, 좀.
야, 일단 위로 성강 날릴 수 있어?
오!
라인 위로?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성강이 없어.
알게.
달리게 나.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
나 이거.
아, 내 똑같이 붙어.
개피.
다시 날렸어.
맞다 있다, 맞다 있다, 맞다 있다. 우리가 이겨, 우리가 이겨, 우리가 이겨.
이겼어, 이긴다, 이긴다, 이긴다. 아, 나이스, 우리가 있다.
나이스, 나이스.
맥크리 날라갔어.
오, 뭐야, 왜 날라가?
맥크리 날라갔어.
야, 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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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뒤에.
이런 개새끼.
칼로 찔렀더니 날라간대,
개새
아, 선생님.
마.
개새 개새 개.
형들
맥크리 방금
미안해요.
쟤네 초월 빠졌지?
고속채팅참 했는데?
쟤네 초월 빠졌지?
오케이, 오케이.
이거
맥크리 방금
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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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
그러면 갤르시다, 갤르시.
고풍참 했어.
오케이?
뒤에 트레 있어요.
Hey, hey, 멀시, 멀시, 발키리, 발키리.
뒤에 트레 있어요, 오케이.
트레이서 있어.
메르시, 메르시, 갤르시, 오케이? You know 갤르시?
아, 야타, 야타, 저기 야타 나왔어.
You know 갤르시!
나 방벽까지 줄게, 방벽.
Let's go!
방벽 줬어, 방벽 줬어.
아니, 씨발.
야, 맥크리 피!
2층에 맥크리.
피하고, 썰고!
거점 밟아줘, 거점 밟아줘.
와우.
나이스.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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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
거점, 거점, 거점 확인, 거점 확인.
확인, 거점, 거점.
트레이서 뺀다, 트레이서 뺀다, 트레이서
아, 야,
오케이, 거점.
뺀다.
맥크리.
맥크리 2층인가?
야, 맥크리 2층.
맥크리 저기 오른쪽 끝에. 저 살려볼래요, 메르시님?
야, 맥크리 필.
맥크리 저거 어떻게 할 거야 저거.
리바이브, 리바이브, 리바이브.
오, 잡아주지.
오케이.
어떻게 하긴 어떻게 잡아야지.
왼쪽 트레이서, 왼쪽 트레이서.
트레이서 저거 어떻게 할 거야 트레이서.
트레이서, 트레이서.
트레이서 역행 빠짐.
트레이서 자리야.
트레이서 역행 없음. 들어올 거야, 아마도.
자리야, 자리야.
아, 나이스.
나이스.
좋아요. GG. 가 아니라 다음 판도 이기고. 아, 동윤님.
스마트컴 홍보대사, 몰라요?
스마트컴 하면은 딱 명훈이죠.
아니네. 명훈님, 루시오로 올린 거 어딨어요?
그거는 다른 스마트컴. 스마트컴 1호. 이거는 스마트컴 2호.
아, 뭐 스마트컴 누가 씁니까 대체.
오케이, 오케이.
아.
마! 님, 찾아가서 스마트컴 하나 드릴까요?
요즘 컴마왕 아니에요?
아, 아니에요, 여러분. 스마트컴이 제일 싸요. 아니, 지금 여러분, 지금 이것도 생업인데 이거
<laughs> 요즘은 컴마왕 아니?
고소합니다.
정면 나 상대 한조, 상대 한조.
예. 예, 무슨 무슨 죄로 고소할게요.
방금 줄까, 라인이? 라인 달라면 줄게.
야, 호그, 호자, 호자.
줘봐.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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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나 말려줄게.
호자, 호자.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야, 미친 위도우 미친 위도우 미친 위도우.
뭐.
왼쪽에 왼쪽에.
왼쪽에 한조, 왼쪽에 한조.
명훈님 전 시즌 2123점이었는데 6승 정도 하면 플레 가나요?
야, 야, 아, 헤드 맞았다. 아이고. 야, 왼쪽에 위도우. 호호호, 왼쪽 코끼리, 왼쪽 코끼리, 왼쪽 코끼리.
몰라요, 몰라요, 몰라요!
야, 이거 조합 바꿀래?
윈디로 할래? 윈디로 할래?
몰라!
윈디가 낫겠다.
뭐 할래? 내가 편한 거 해.
야, 세컷 세컷. 뭐야?
해봐야 알아, 해봐야.
내가 디바 해야 돼?
셋 잘랐어 셋 잘랐어.
폭주 점수에 따라 달라, 달라.
바로 가자, 바로 가자, 바로 가자, 그럼.
바로 가요. 아, 나 또
그럼 4대3이야, 이거?
오케이, 바로 go, let's get it.
뭐, 예측 맞았네.
상대 호구 있다, 근데. 호구 한조.
오케이.
자리야. 나 뛰었어? 따라와. 그래, 빠졌어?
아, 개새끼가 진짜.
호그 필인데, 와, 이거 그럴 걸 그랬다. 자리야 뭐 없잖아.
자리야, 봐줘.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자리야. 빼야 돼?
조팡이는 어딨어?
오케이.
빼!
아, 또 조진다.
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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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
야, 이거 일단 윈디 상대 자리야 막 반발 같은 거 빠지면 그때 포커싱 하죠, 여러분들. 지금 너무 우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리야 포커싱 하자, 그럼.
약간 좀 빨리 가거든. 자리야나 아니면은 한조 보러 가자.
오케이, 오케이.
자리야 자탄 있겠다, 이번에.
위도 왼쪽이다. 내가 봤을 때.
나 헤드 맞았어.
왼쪽에, 맞아. 뭐래?
이번 턴에 뛸게 오래 빠지면은.
오케이. 잠깐 빠져있다가 나도 뒤로 빠진 척 하다 갈게요 이거.
관리 안 되는데 우리 윈선.
그냥 이거
죽는다. 야, 발 도와줘야 돼 저거.
hiding 했어. 아, 안 들어와.
와, 이게 왜 뒤지냐 진짜. 나의 설정리
부활
그래 없다 이거.
가자.
못해, 부활 못해, 부활 못해, 부활 못해.
한주 치는 중, 한주 치는 중. 빨 못해,
호그, 호그.
야,
빨 못해.
잡아, 호그 잡아볼래?
자탄 조심해요 이거.
부조야.
디바인 자탄 조심해 이거.
부조야, 부조야.
호그 호그짤.
자리야 가능, 자리야 가능, 자리야 가능.
이거 자탄.
자리야 그냥 때려봐, 자리야 때려봐. 자리야 필, 자리야 컷.
아다다다다다다다.
쓰지만 봐.
메르시.
위도 개피? 정면에 위도 개피?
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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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위도 컷?
뒤져라.
아, 이거 내가 잡으러 왔는데.
위도 안 돼. 내가 이겨.
아, 나 침만 100개 해주지.
Hey hey hey, 메르시. Give to 겐지 데미지 버프.
상대 이번에 자탄 있어. 자탄 한조 조심해 형들.
우리 초월 있잖아.
나 이거 디바공 있거든?
아, 이거 뚫려.
응, 한조를 잘라버리면?
아, 나이스, 나이스.
좋아요. 그럼 부활 쓰겠죠?
그럼 말 안 되지.
살려버리겠지?
그럼 우리 한번 뛸래 그러면?
깝네.
메르시 방금 엄쿠였는데.
야, 자리야 온다. 거점 온다. 못 깨지 마 얘들아.
아.
나 봐, 내가.
한두공 안 온다. 한두공 안 와.
메르시, 메르시 때린 중.
야, 호그, 호그, 뒤에 호그 있어.
위도 어디야? 위도 어디야?
끌렸어.
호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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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그.
위도 왼쪽, 위도 왼쪽.
위도.
일로와, 나 송하나야.
위도 짤, 위도 짤.
오케이, 좋아요.
나 공 채워줘, 나 공 채워줘, 나 공 채워줘.
얘는 아직 초월 없을 거야.
야, 나 메카 탔어, 메카 탔어, 이제.
이번 턴에, 아, 이제 초월 썼나? 이거 아까 안 쓴 거 같던데? 이번 초월 있겠다.
안 썼어, 안 썼어, 안 썼어.
오케이.
쟤 초월 있어. 쟤 상대 초월 있어.
확인.
그러면 이번 턴에 내가 한번 빼러 갈게. 돈 있으니까.
같이, 아, 오케이. 혼자 갔다 와, 그럼.
아, 혼자 가대. 혼자 갔다 와줘.
위도 궁이에요. 조심해요.
이거 공인데 나 모르는데? 오, 뭐야.
또 위치만 아니 위도로 온다. 야타 위치만 알려줘.
위도 정면이야.
조심하게.
빨리
이거 안 돼.
아니, 지랄.
조심해요.
왼쪽 한조, 왼쪽 한조, 왼쪽 한조.
초월 못 빼주나?
코끼리 쪽에 한조, 왼쪽 코끼리 쪽에 한조.
야, 앉아, 앉아, 앉아.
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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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뺐다.
좋아.
나 힐,
한조
nice, nice, nice.
나 나오면 힐 줘야 돼,
잡았어, 한조 잡았어.
야, 진짜 존나 살기 싫.
진짜. 아, 나만 살려봐.
야타, 야타 가줄게. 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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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타 필, 야타 필, 야타 필.
아, 뭐.
야.
아, 여기 힐러 물어줬어, 힐러 물어줬어.
안 되면 막탄 가자. No no no, 메르시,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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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겐지 살려.
오케이. 비비기, 비비기, 오케이. 비벼, 비벼.
위도 조심하고.
비볐다가 99대 다시 가자, 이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번에 초월 용검 하면 되거든요.
안 되겠다.
상대 초월 없어, 상대 초월 없어.
아, 이거 나 못 가.
마지막에 트레가 몰래 비벼.
이거 나 못 살려요?
트레가 몰래 비벼.
나 못 살리나?
어, 트레가 깜짝으로 한번 비벼봐.
이거. 아, 못 살려.
트레가 맨 마지막에 비벼와요, 이거.
3, 4.
목숨 걸고 비벼야 돼.
트레가 깜짝으로 비벼줘야 돼. 에,
아,
비벼줘, 비벼줘.
천천히 와봐.
비빌 수 있나?
나 있거든?
무조건 비벼. 이거 무조건 비벼.
에, 천천히 와봐.
오케이.
내가 먼저 가, 오지 말아봐, 오지 말아봐.
겐지 튀어, 겐지.
명훈님 나 이제 나 기다려봐. 가고 있어.
한다.
왼쪽 야타, 왼쪽 야타.
메르시, 아, 차례 먼저.
아, 오른쪽에 2층 위도.
위도 오른쪽 2층 한번 보여주고.
나!
야, 자리야 살렸어, 자리야 살렸어.
나이스. 할만해, 할만해.
야타필, 야타필, 왼쪽에 야타필.
나이스 볼, 나이스 볼, 나이스 볼. 자리에 셀프 없다.
왼쪽에 야타필, 왼쪽에 야타.
왜? 나 왼쪽에 야타 볼게.
왼쪽에 야타, 왼쪽, 레프트, 레프트 야타, 레프트 야타.
야타, 야타, 야타.
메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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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르시,
야타, 야타 컷, 야타 컷.
어디, 어디.
아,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필, 메르시 필, 메르시 짤.
알았어, 알았어.
메르시 컷, 나이스, 나이스. 자리야, 자리야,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어이, 씨발.
야, 진짜 막타, 진짜 막타, 조심, 조심.
온다, 애들 한 번 더 올 거야, 아마도. 아, 못 오나?
GG 쳤다, GG 쳤다, GG 쳤다.
올 게 없다. 오케이.
오는, 아니야, 오는 거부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올 거 없어, 올 거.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야.
올 거 없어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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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올 거 없을 거야.
에이.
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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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나이스. 아, 수고하셨어요.
아, 좋아요.
그지.
아, GG.
고생하셨습니다.
아, 씨, 씨.
오케이, 오케이.
따따.
춘치 받아줬으면 좋겠는데.
저 아이디 판 거 없어요. 다 로그인 해줄 수 있어요.
또, 하나 줘야지, 이거, 또. 이거 또
어? 스포츠 정신을 좀 줘야겠구만.
이거 또 판 거 없나?
아이디 왜 팔아, 아이디를.
명훈 팀플레이어.
싸? 아싸.
와, 깔끔해.
달달하다, 달달해.
그렇지.
고.
감사합니다. GG. 반갑습니다. 유튜브 구독 추천 절차 우리 즐겨찾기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